이천이십사 년 트로트 가수의 행사 비용, 돈과 명예가 이 길을 선택한 이유일까? 일. 트로트 가수의 현 주소, 전성기와 도전. 이천이십사 년 트로트 가수들은 또 한 번 전성기를 맞이하며 각광받고 있다. 수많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과 방송 출연을 통해 그들의 가치는 날로 상승하고 있으며 행사 비용 역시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하고 있다. 그러나 트로트 가수들이 행사에서 받는 수익은 그들이 단순히 무대에서 노래하는 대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트로트 가수들이 활동하는 데 필요한 끊임없는 노력과 그 이면에 숨겨진 경쟁의 치열함은 이들의 수익 구조를 더욱 복잡하게 만든다. 트로트 가수들이 행사에서 받는 거액의 출연료와 명예 뒤에는 그들이 선택한 길의 고통스러운 진실이 숨겨져 있다. 그들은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로서 돈과 명예를 얻는 것 이상으로 그들만의 독특한 가치와 예술적 감각을 대중에게 선보이며 다양한 관계를 쌓아 나가야 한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내적, 외적 갈등은 트로트 가수들에게 끊임없이 도전적인 요소가 된다. 이. 트로트 가수의 급격한 인기 상승, 방송 효과와 오디션 프로그램의 역할. 트로트 가수들의 행사비가 급격히 상승한 이유는 무엇일까? 그 시작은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성공적인 방송으로부터 비롯되었다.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인식을 바꾸고 이전에는 주로 중장년층만이 즐기던 장르가 이제는 폭넓은 연령층에서 사랑받게 된 계기를 마련했다. 예를 들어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과 같은 프로그램에서 우승한 가수들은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타로 자리 잡았다. 이들 가수들의 출연료와 행사 비용은 단지 그들의 노래 실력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의 이름이 알려짐으로써 기업과 단체들은 이들을 행사에 초대하여 홍보 효과를 얻기 위해 막대한 비용을 지불하게 된다. 트로트 가수들은 이제 단순한 음악적 아이콘을 넘어 마케팅과 브랜딩의 중요한 일환으로 자리 잡고 있다. 삼. 행사비 급등의 이면, 가수들이 겪는 치열한 경쟁. 하지만 트로트 가수들의 행사비 상승에는 반드시 그늘이 존재한다. 이들이 받는 높은 출연료는 단순히 그들의 인기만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이와 함께 따라오는 치열한 경쟁과 그에 따른 높은 리스크를 의미하기도 한다. 행사업계에서 트로트 가수들이 받는 출연료는 시장의 수요와 공급에 의해 결정되는데 이는 주식시장과 비슷한 양상으로 기복을 겪을 수 있다. 트로트 가수들이 높은 출연료를 요구하는 이유는 바로 그들이 쌓아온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 때문이다. 그러나 트로트 가수들이 그만큼 큰 대가를 받는 만큼 그들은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끊임없이 무대에서 연습하고 무대 매너와 인기를 얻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할 수 없다.
그만큼 트로트 가수들이 요구하는 높은 행사비에는 그만큼의 책임과 부담이 따르는 것이다. 사. 트로트의 매력, 대중성과 예술성의 조화. 그렇다면 트로트 가수들이 왜 이렇게 높은 출연료를 요구하고 그들이 얻는 수익은 왜 그렇게 매력적일까? 트로트는 그 자체로 대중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장르다. 일 인 가수로서 빠르게 대중의 관심을 끌 수 있는 트로트는 아이돌과 같은 다른 장르와는 달리 오랜 기간 동안 활동을 지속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특히 트로트는 중장년층과 노년층의 팬을 대거 확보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제공한다. 이로 인해 트로트 가수들은 공연과 행사에서 수익을 올리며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팬층을 형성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 그들의 노래와 무대는 시간과 관계없이 꾸준히 사랑받을 수 있기 때문에 트로트 시장은 신인들에게도 매력적인 시장으로 다가온다. 이로 인해 많은 젊은 가수들이 트로트의 길을 택하게 되는 것이다. 오. 행사비 급등의 문제점, 거품과 현실. 그러나 트로트 가수들의 급등한 행사비가 항상 정당한 대가로 받아들여지는 것은 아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현재의 트로트 시장에서 행사비가 거품처럼 부풀어 오르고 있다고 지적한다. 특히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주목받은 신인 가수들이 급격히 높은 출연료를 요구하는 현상은 그만큼 많은 논란을 일으킨다. 이러한 현상이 계속된다면 결국 트로트 시장의 불안정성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다. 트로트 가수들의 높은 행사비는 때로 대중의 비판을 받기도 한다. 일부 팬들은 트로트 가수들이 받는 행사비가 과도하다고 느끼고 그들의 진정성에 의문을 제기하기도 한다. 이에 대해 일부 트로트 가수들은 자신들의 출연료가 그들의 음악적 가치를 반영한 것이라며 반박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은 행사비는 그들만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팬들의 기대와 현실 사이의 간극을 좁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육. 트로트 가수의 활동 환경, 스케줄 과부하와 체력적 한계. 트로트 가수들이 높은 행사비를 요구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그들의 스케줄 과부하 때문이다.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들은 방송 출연, 팬미팅, 녹음, 개인 활동 등 다양한 일정을 소화해야 한다. 이들 모두가 한 달에 수십 개의 행사에 참석해야 할 때 가수들은 체력적으로 한계를 느끼기 시작한다. 트로트 가수들이 지속적인 대중의 관심을 받기 위해서는 수많은 행사에 출연해야 하고 이는 그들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특히 젊은 신인 가수들은 인지도가 낮을 때부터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야 하므로 체력적으로도 많은 부담을 지게 된다.
가수들이 일정의 과중함에 시달리면 건강 문제로 고통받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며 이는 결국 트로트 시장에 대한 대중의 신뢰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가수들은 자신의 건강을 관리하며 동시에 대중의 기대를 충족시켜야 하는 이중적인 부담을 안고 살아가게 된다. 이 과정에서 스케줄 관리, 체력 관리, 그리고 개인적인 생활 균형을 맞추는 일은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칠. 행사비와 이미지 관리, 대중의 시선과 가수의 생존. 트로트 가수들의 행사비는 단지 그들의 노래 실력만을 반영하지 않는다. 행사비를 책정하는 데 있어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가수의 이미지다. 대중은 특정 가수의 이미지에 따라 그 가수의 가치와 출연료를 판단한다. 유명 트로트 가수들은 무대에서 보여주는 이미지, 스타일, 그리고 개성 등이 그들의 수익을 결정짓는 주요한 역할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트로트 가수들은 자신의 이미지를 관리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인다. 이미지 관리란 단지 무대에서의 외모나 스타일뿐만 아니라 그들의 일상생활, 에스엔에스 활동, 그리고 대중과의 소통 방식까지 포함된다. 예를 들어 대중은 긍정적이고 친근한 이미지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으며 가수들이 이를 잘 관리할수록 그들의 행사비는 자연스럽게 상승하게 된다. 그러나 이 이미지 관리는 대중의 시선에 의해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 예를 들어 특정 사건이나 스캔들이 발생하면 그 가수의 이미지가 급격히 하락할 수 있으며 이는 곧 행사비에 영향을 미친다. 트로트 가수들은 이러한 리스크를 감수하면서도 자신의 이미지를 관리해야 하는 부담을 안고 있다. 팔. 트로트 가수들의 상반된 이미지, 고액 출연료와 진정성. 트로트 가수들이 받는 고액 출연료는 그들의 진정성과 충돌할 수 있는 경우가 많다. 많은 팬들은 트로트 가수가 얻는 막대한 출연료가 그들의 진정성과 맞지 않다고 느끼기도 한다. 대중은 가수의 음악적 진정성뿐만 아니라 그들이 받은 보상이 그만큼 합당한지에 대해서도 평가한다. 트로트 가수들은 그들의 음악과 이미지가 대중에게 얼마나 진정성 있게 전달되는지를 신경 써야 한다. 예를 들어 너무 많은 광고나 상업적 활동이 가수의 이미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대중은 가수들이 음악에 대해 얼마나 진지하게 접근하는지, 그리고 그들의 노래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렇기 때문에 가수들은 고액의 행사비를 받으면서도 음악적 진정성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과 절제를 기울여야 한다.
이러한 과정에서 트로트 가수들이 행사에서 받는 출연료와 그들의 예술적 가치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는 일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 이 균형을 잘 맞추는 가수들은 대중의 사랑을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으며 그들의 인기와 수입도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된다. 구. 트로트 산업의 경제적 측면, 이벤트와 경제 활성화. 트로트 가수들이 받는 고액의 행사비는 단순히 그들의 개인적인 수익뿐만 아니라 전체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트로트 가수들은 다양한 행사에 출연함으로써 해당 지역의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다. 예를 들어 대규모 축제나 기업 행사에서 트로트 가수를 초청하면 행사에 참석하는 인원들이 지역 상권을 활성화시키고 기업들은 트로트 가수를 홍보 효과를 통해 이익을 얻는다. 트로트 산업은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중요한 산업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로 인해 트로트 가수들의 행사비가 상승하게 된 것이다. 또한 트로트는 특정 연령대나 지역 사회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어 그들의 공연은 지역 경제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이는 트로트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로 경제적 측면에서도 트로트 가수들의 가치는 점차 높아지고 있다. 십. 결론. 트로트 가수의 미래와 그들의 진정성. 이천이십사 년 현재 트로트 가수들의 행사비와 그들의 활동은 대중문화와 경제적인 측면에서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들의 출연료는 단순히 그들의 인기나 실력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보여주는 이미지, 음악적 진정성, 그리고 대중과의 소통 방식에 의해 결정된다. 트로트 가수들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노력하며 그들의 수익을 극대화하는 동시에 음악적 가치를 지키기 위해 애쓰고 있다. 하지만 트로트 가수들이 겪는 경쟁의 치열함과 이미지 관리, 건강 관리 등은 그들의 활동에 큰 부담을 주고 있으며 이는 그들이 받는 고액 출연료와 연결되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로트 가수들은 이 길을 선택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명예와 돈의 가치를 믿으며 그들의 음악과 활동을 통해 더 많은 대중에게 사랑받기를 꿈꾼다. 결국 트로트 가수들의 고액 행사비는 그들이 겪는 수많은 노력과 희생을 반영한 결과물이지만 그들의 음악적 진정성과 대중과의 소통이 가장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트로트의 미래는 단순히 금전적인 가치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만들어가는 문화와 예술적 가치에 의해 결정될 것이다.